부랴부랴 만들었던 내용을 또 지난번 한번 보신 거고, 지금 이제 발표하는 거는 이제 박연환 씨가 직접 자기 취향에 맞게 만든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저도 아직 못 들어본 거니까 한번 예, 뭐가, 뭐가 다른 건지 한번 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헬리콥터가 멋있네요. 어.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많이 들으셨던 교환 여행 이제 여기에 대한 메시지랑 이제 저희 사업 아이템을 사장님 참 이렇게 말씀 잘해주시는데 전 다분히 좀 현실적인 입장에서, 네, 사업적인 입장에서 한번 설명 한번 드리려고 현재 진행 상황이랑 이제 이런 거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clears throat> 보신 자료도 이제 몇 가지 있으실 텐데요. 설명 좀 드리자면은 처음 이제 교환여행 협동조합은 아시다시피 이제 한 지붕 두 회사 개념으로 해서 현재 멘토, 멘토뱅크 사무실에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삼 일에 걸쳐서 이제 저희가 추진을 하고 있고요. 간단하게 이제 그 교환여행 먼저 시스템부터 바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교환여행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조합원과 조합원이 집을 교환해서 여행을 가는, 이렇게 해서 숙박비를 가, 그 절감을 하는 그런 새로운 여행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일 대일 교환이 아니라 저희가 지향을 하고 있는 거는 서울에 있는 이제 조합원이 제주도에 있는 조합원의 집으로 집을 교환해서 여행을 가고요. 제주도에 있는 조합원은 서울에, 서울 조합원에게 자기 집을 내주고 자기는 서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더 해외로 이제 예를 들면 런던 같은 데로 해외여행을 떠납니다. 이제 런던에 있는 사람은 제주도에서 온 사람에게 자기 집을 내주고 이제 베, 뭐 베가스로 떠나는 이런, 이런 여행을 될 수도 있겠고요. 베가스에서 상파울로로 가고 상파울로에서 서울로 오는 세계 전체를 이제 망형 구조로 잇는 이제 그런 교환여행 시스템을 저희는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전 세계 사람들과 이제 현지인의 집에 직접 묵는 형태이기 때문에 가장 이제 문화 교류 효과가 가장 큰 거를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핵심적인 경비 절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대부분 여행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뭐 예를 들자면 세계적으로 평균적으로 이제 어느 나라를 여행을 간다고 하더라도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이제 사 인 가구 하나가 하루 숙박비를 이제 이용하게 되면은 숙박비가 보통 한 이십만 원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단순하게 그 이십만 원만 이제 마이너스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서울에, 서울에 사시는 분 같은 경우에 이제 비어있는 자기 집의 가치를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실질적으로는 훨씬 더 지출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저희는 이제 이 숙박비를 둘 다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제 약 한 육억짜리 주택이 이제 월세 전환율 약 한 육 퍼센트만 따져봤을 때 하루에 이제 하루만 집을 비워놔도 약 십만 원 정도의 손해가 이제 발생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제 이십만 원을 이제 저희 가, 해외여행 가가지고 하루 숙박비 이십만 원을 요 마이너스 십만 원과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로 만들어서 숙박비를 절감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 실제로 얼마나 절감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실 텐데요. 이제 사 인 가족이 한 삼십 일 정도 유럽 여행을 갔을 때 인당 사백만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음.
실질적으로 사 인 가족 다 합해서 한 달 여행 갔을 때는 약 한 천육백만 원 정도가 이제 저희가 잡아본 예산이고요. 근데 이렇게 한국도 마찬가지로 요새 세계적으로 다들 여행 자체가 굉장히 좀 장기화되고 있기 때문에 삼십 일이 결코 이제 긴 여행 코스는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팔십 일짜리, 구십 일짜리 세계 일주 코스도 얼마든지 있는 형태인데요. <clears throat> 여행이 장기화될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이 숙박비가 항공비보다 오히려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더 재밌는 것은 이제 이 표에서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냥 곱셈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해봤, 해봤던 결과인데요. 실질적으로는 이제 한 달짜리 여행 가게 되면은 이제 항공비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일을 여행 가든 한 달에 가든 당연히 똑같겠지만 식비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또 현지인의 집에서 직접 숙박을 하면서 음식을 해 먹을 수도 있는 조리 환경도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식비라든가 교통비, 나머지 뭐 기타 잡, 뭐 물류비 같은 거는 더 절감이 될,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는 이제 이 숙박비를 제로를 만들면 이 표에서는 약 한 사십 퍼센트의 절감 효과를 보이는데요. 이 숙박비를 제로를 만드는 것 외에도 기타적인 절감 효과를 포함을 한다면 약 한 절반에 가까운 네, 절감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이게 이거는 이제 아마 처음 보신 자료, 자료실 텐데요. 이제 이 자료는 이제 저희가 지금 엘에이 쪽으로 엘에이 교포를 대상으로 해서 서울과 엘에이 간 교환여행을 추진하고 있는 시스템을 설명한 겁니다. 여기가 엘에이 한인타운입니다. 지금 사진 보시다시피 이제 이게 도저히 미국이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그냥 뭐 이거는 저 직원들한테 몇 분한테 물어봤는데 경기도 한 오산쯤 아니냐는 예, 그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요.
한국이죠. 아,
지금 여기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이제 한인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영어를 단 한마디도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굉장히 좋은 관광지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네. 네.
자, <clears throat> 이제 이게 미국에 있는 현재 그 교포 그 인구수, 인구 분포도입니다. 실질적으로 엘에이, 시카고라든가 마이애미, 휴스턴 쪽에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몰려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
실질적으로는 엘에이 쪽과는 비교도 하기 힘들 정도로 숫자가 엘에이 쪽 많이 몰려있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엘에이 쪽에 있는 한인 교포인 숫자만 해도 약 한 이백만에 달한다고 하고요. 전체적으로 연간 삼십만에서 사십만 정도가 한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이제 엘에이 한인타운의 입지인데요. 입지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한인타운이라 하면은 뭐 차이나타운이나 한인타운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관광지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것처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시다시피 센트럴 엘에이, 이제 엘에이 한 중심부에 있고요. 엘에이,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에도 굉장히 밀접해 있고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 유니버설 스튜디오, 헐리우드, 다저 스타디움이 약 자동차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만 운전하면은 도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 보시면 디즈니랜드 이렇게 있는데 지도에서 약간 잘려서 안 나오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여기서 차 몰고 가게 되는 경우에 한 시간 안에는 이제 주파 가능한 거리고요.
네.
엘에이 공항이라든가 산타모니카 이제 해안가 쪽으로도 이제 굉장히 이제 인접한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관광 효과라는 굉장히 이제 큰 도시가 될 거고요. 제가 이게 약간 좀 싸게 계산해 본 건 있는데요. 일단 이, 계, 이 계산이 얼마나 가격 절감 효과가 큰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사이 왕복 항공비가 약 한 사백십만 원, 그러니까 인당 한 백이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일 회 경유 시, 보통 이 경유라는 거는 이제 싸게 가는 거지만 여기서 말하는 경유 대부분 일본이나 중국을 거쳐가기 때문에 경유를 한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항공 시간이 약 한 두 시간 정도밖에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거의 반값으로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차피 한인 가정에서 일반 이제 한인 교포들이 사는 집이기 때문에 한식을 주로 먹는 이제 그런 조리시설이 다 갖춰져 있는 집이고, 아까도 사진에서 보셨듯이 근방에서 뭐 마트에서 물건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가가지고 그냥 뭐 야채라든가 김치도 다 팔고 있고요. 그리고 아침을 먹는다고 가정했을 때 약 한 하루에 두 끼 정도로 이제 사 먹는다고 보면은 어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십이 박 십사 일이기 때문에 항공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주짜리 여행이 이제 일, 그 계산해봤을 때 약 이십삼 일 정도밖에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식사당 이제 십 달러로 계산을 한번 해봤는데 이 동네가 생각보다 물가가 굉장히 쌉니다. 서울보다 쌉니다. 밥 한 끼 먹는데 순댓국 한 그릇에 오천 원 하고요. 그다음에 쌀국수 한 그릇에 칠천 원 하고요. 평균적으로 이제 한 이 달러 정도 이제 우리나라 식사하시는 것보다 이 광화문 쪽에 식사하시는 거 싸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식사당 십 달러는 굉장히 이제 크게 잡은 수치인데 이십삼 일 식사했을 때 약 이제 사 인 가족이 이제 이십삼 일 식사하고 십사 일 동안 이제 엘에이 관광을 했을 때 들어가는 식비는 백만 원이 안 됩니다. 구십사만 원이고요. 렌탈비 및 가스비가 이제 장기 렌탈이 이 주 가까이 했었을 때 가스비를 약 한 십 달러, 하루에 십 달러 정도로 잡고 하루 렌트비를 삼십 달러로 잡았을 때, 아니 하루 렌트비 이십 달러 잡았을 때 하루 삼십 달러가 이제 소요가 됩니다. 십이 일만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 삼십칠만 원으로 이 주, 이 주 동안 자동차를 이제 끌고 다닐 수 있는 게 가능하고요. 각종 입장료라는 건 이제 뭐 엘에이, 뭐 다저스 스타디움이라든가 디즈니랜드 같은 게 입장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 인 가족 십이 일 동안 오십만 원은 좀 약간 좀 적게 잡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아무래도 디즈니랜드 같은 데 입장료가 한 팔, 구만 원씩 하-, 하다 보니까 예, 좀 약간 저건 조금 올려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도합 사백이십만 원에서 오백구십일만 원. 이 오백구십일만 원은 경유를 안 했을 경우에 항공비 사백십만 원으로 가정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싸게 싸게 갔을 때 이제 사백이십만 원, 그러니까 인당 백, 한 백오만 원 정도로 이제 이 주짜리 엘에이 관광이 가능한 시스템이 되는 거고요.
교환여행 하셨을 때 나오는 금액이죠.
예. 숙박비가 제로였을 때만 가능합니다. 저기 여-, 아까 그 표에서 숙박비만 간단히 따져보면 하루 이십만 원 정도만 가정을 했을 때 십이 박이면 거기서, 거기서 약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가 더 추가가 되는 셈입니다. 교환 시스템을 일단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A 가족과 B 가족이 서로 여행을 원할 때, 예를 들면 엘에이에 사는 이제 A 가족과 한국에 사는 B 가족을 서로 연결을 시켜주는 시스템입니다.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린 거고요. 현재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협동조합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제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제 그 이 아파트를 엘에이 쪽에 <clears throat> 교포사회에서는 몇 년에 한 번씩은 이제 일 점 오 세, 교포 일 점 오 세대, 이 세대들의 교육을 위해서 이제 한국 쪽에 친척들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몇 년에 한 번씩은 꼬박꼬박 한국을 찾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 저희가 이제 공고를 내서 이제 이분들이 한국에서 보통 가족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네 명, 다섯 분이, 네 분, 다섯 분이 오시게 되면은 일반 가정집 친척집에서는 이제 이 인원을 수용하기 굉장히 힘이 듭니다. 호텔에서 묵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저희가 이제 아파트 한 채를 통째로 빌려드릴 수 있다고 한다면 이제 그런 문제 사라지겠죠.
그런 경우에 저희가 이제 협동조합 보유 아파트를 이제 공짜로 무료로 이제 이용을 해, 해드릴 수 있게 하고, 대신 이제 엘에이 쪽에 그 집을 지원을 받는 이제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A 가족이 엘에이에 있는 A 가족이 서울로 오게 되고요. 이제 엘에이에 있는 A 가족의 집이 비었을 거 아닙니까? 이제 서울에 있는 B 가족에게 이제 엘에이로 이제 예를 들어서 약 그 실제로 교환이 이루어지기 약 한 삼 개월 전부터 저희 추진을 한다고 한다면은 A 가족이 이제 먼저 오겠다고 예약을 잡고, 그러면 이제 이 삼 개월 후에 이 일정 기간에 가, 그 가족 여행을 가실 가구가 있느냐라고 홍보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서울에 있는 B 가족이 이제 엘에이 쪽으로 저희가 이제 짜놓은 컨텐츠에 따라서 관광을 원하는 팀, 팀은 아까 그 가격에 관광을 할 수 있다는 굉장히 큰 메리트죠. 그래서 엘에이로 가게 될 겁니다. 이제 B 가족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집을 내놓게끔 가게 될 거고요. 아직까지 삼 개월의 그 유예, 유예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제 C 가족, D 가족, E 가족까지 연결 계속 시킬 겁니다. 예를 들면 이제 삼 개월짜리로 한다면은 이제 그건 개인 능력 여하에 달린 거겠지만, 홍보가 잘 됐을 경우에 최소 열 가구에서 많게는 한 오십 가구의 동시 교환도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십 가구 동시에 교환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유-, 소기 수수료로 저희 이제 인건비 삼아서 한 팀당 이제 이 주짜리 숙박을 공짜로 다 이용을 할 수 있다는데, 약 한 오만 원, 십만 원씩만 받아도 오십 건이면은 생-, 그 대충 이제 매출 규모가 어느 정도 견적이 나오실 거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저희가 단순하게 그냥 엘에이와 서울 간의 이제 그 국지적인 교, 교류가 아닌 성지순례 교환 여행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종교인들한테 성지순례는 굉장히 큰 이제 메리트를 가진 그런 여행, 여행입니다.
이벤트죠. 음.
뭐 이렇게 성지들이 뭐 불교라든가 이슬람교, 그다음에 뭐 기독교, 개신교 쪽으로 굉장히 많은데, 이제 서-, 그 성지순례라는 건 사실 신앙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평생에 한 번쯤 꼭 가보고 싶은 여행, 여행입니다. 문제는 이제 이 비싼 가격이 문제가 됩니다. 아까 저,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격은 원 딴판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당 사백만 원이면 유럽 일주도 가능한 액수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사 인 가족이 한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정도면은 이 주짜리 엘에이 여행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물론 항공비 포함이지만 이 삼백팔십구만 원, 사백십구만 원, 사백칠십팔만 원 이게 인당 요금입니다. 사 인 가족이 되면 네 배로 뻥튀기가 되는 셈이고요.
음.
이거에 비해서 기간은 굉장히 짧습니다. 약 한 팔백구 일 정도의 주를 이루고 있는데, 약간 이쪽이 독과점 시장이라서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좀 비싼 건 어쩔 수 없다 싶긴 합니다. 이제 이런 걸 이제 저희가 시스템화 할 건데요. 한국 신자, 이제 세계 신자가 이제 일단 카톨릭 성지순례이기 때문에 성당을 다니는 카톨릭 신자의 집들을 서로 교환을 해서, 이건 아마 성당을 통한, 통한 성당이 이제 매개체가 되는 이제 그런 교환이 될 겁니다. 다행히, 다행히 뭐 당연하게 이제 그 교환 여행에 있어서 내 집을 다른 사람에게 이제 내놓는 거에 대한 그 불안감이라는 측면에서도 이제 그 신뢰감을 좀 어느 정도 형성, 형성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이제 될 것 같고요. 사진에서 보시는 건 첫 번째로는 이제 저기 프랑스에 이제 있는 몽상미셸 수도원이고요. 두 번째는 이탈리아 밀라노에 있는 밀라노 대성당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그 산티아고의 길에 있는 스페인의 이제 그 몬세라트 수도원이고요.
이제 카톨릭의 가장 큰 장점은 이런 이제 고중세 시대 이제 고딕, 고딕 양식 건물들이 굉장히 큰 관광지로서 주목받고 있는 동시에도 이제 이 미사라는 게 이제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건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두 번째 있는 밀라노 대성당 같은 경우에는 그 밀라노 시민들이 이제 주말이 되면 이제 미사를 보기 위해서 이 성당에서 실제로 성당 기능을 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음.
이제 주말마다 오는, 오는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그 밀라노 시민들과 이제 밀라노에 있는 집을 직접적으로 교환을 해서 이제 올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실 겁니다. 이제 이탈리아 밀라노라든가 이제 뭐 저런 데 프랑스, 프랑스 이제 몽산미셸 수도원 같은 경우에 굉장히 유명한 이제 그런 관광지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고 싶어하는 수요가 있을 텐데, 우리나라 쪽에서는 이 성지의 수요가 과연 있을 것이냐? 있습니다. 이미. 이제 올해 교황, 교황님 방한하시는 데가 성지만 약 한 다섯 군데 정도 들리시는, 들르게 되시는데 <clears throat> 대표적으로 이제 해미성지라든가 솔매성지 같은 그런 곳을 많이 들리시게 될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성지가 이제 교황님 한번 왔다 가시게 되면 굉장히 교황의 이제 발자취로서 굉장히 카톨릭 그 교인들에게 굉장히 꼭 가봐야 될 그런 성지 코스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미 충남 쪽 이제 그 해미성지가 있는 그 태안 쪽인데 이제 이쪽에서는 이미 각 지자체들이 관광객 맞이 벌써부터 준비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렇죠. 성지경관.
호텔을 확충하고요. 지금도 시설이 굉장히 모자라다고 하는데 이제 어차피 이제 그쪽에서 성지순례 오는 사람들은 그 태안반도의 해미까지 그, 거기까지 가는 관광객들은 다 카톨릭 성지순례에서 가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이제 태, 태안반도의 이제 그 절경을 헤쳐가면서까지 저희가 호텔, 호텔을 올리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그 근방에 있는 대전교구 쪽에, 그 충남 쪽에 대전교구에서 관할을 하는데 그쪽에 신자들에게 이제 집을 저희가 교환을 해서 연결할 수만 있다면은 좀 더 지속 가능한 이제 그런 관광 발전 사례가 될 것 같고요. 이게 교황님 이제 일정입니다. 여기서 약간 변경이 있었는데 새로운 일정이 이렇게 그림 파일로 뜬 게 없어가지고 예전 걸 일단 썼고요. 예, 현 교황님은 이제 그 원래 베르골리오라는 이제 주교 때 베르골리오라는 세례명을 썼었죠.
음.
근데 즉위명 프란시스코로 정했던 것은 이제 이 가난과의 전쟁에 대한 자, 자기 자신의 이제 의지를 좀 더 직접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제 작년에 이제 장, 다 작년에 하셨던 말씀인데 이제 이 여름만 봐도 교황님의 이제 키워드가 딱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가난과의 전쟁, 그다음에 청년, 그다음 남북통일, 한반도의 평화.
어.
이 세 가지가 이제 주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팔월 달에 이제 오시는 아시아 청년대회, 이게 그 대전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이제 교황님과의 청년들과의 소통 시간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대화를 하는 이제 그런 시간이 있는데 제가 이 아시아 청년대회 직접 참가를, 참가를 하고요. 이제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이 시스템에 대해서 교황님께 말씀을 드리고 좀 더 탄력을 한번 얻고자 하고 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계 교환여행 순례 아카데미인데요. 요새 뭐 대학들 뭐 요새 뭐 어제도 뉴스 보니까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대학생이 뭐 자퇴하면서 이게 중앙대학교인지 두산대학교인지 모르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나오는데, 사실 지금 대학이라는 것도 사실 이제 옛날처럼 진리의 상아탑이다 뭐다 하던 시절 많이 지나간, 지나간 사실입니다. 뭐 인문학의 위기도 당연히 찾아오고 있고, 지금 다른 대학 쪽에서도 다 이제 인문학, 철학과 국문과를 다 통폐합시켜버리고 아예 그냥 취업 사관학교로서의 이제 역할만 하겠다고 인문학 쪽에 대한 이제 그 힘을 다 뺏고 있는데요. 또 그, 그와는 다르게 또 이제 인문학이 또 이제 한 가지 교양으로서는 좀 약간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이 이비에스 인문학 특강 계속 듣는다고 해도 제가 이제 제 인생이 바뀔 정도로 충격을 받는다거나 제 사고방식이 제가 철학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 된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요새 이런 특강들도 많은데요. 이제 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제가 이제 거기서 제 평생 스승을 만날 수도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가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제 그 스승님을 찾아드리겠다는 이제 모토로, 예를 들자면 이제 이문열 선생님과 함께 그 형조성 난간에서 소서 삼국지와 정사 삼국지의 차이점, 그 다음에 뭐 중국에 있던, 중국에서 있었던 그 문화혁명이 중국, 중국 현대문학과 한국 현대문학에 미친 영향, 그래서 이런 걸 간단히 토론해 볼 수도 있을 거고요.
어, 제발. 여행을 떠나요.
김재원 박사님은 실질적으로 그 철학 쪽으로 해서는 굉장히 세계적, 세계에서 열 손가락 안에 손꼽히는 현대 철학자십니다. 이분과 함께 이제 그 그리스 여행을 가서 파르테논 신전 앞에서 간단히 점심 먹으면서 현대 철학과 이제 고대 철학과의 이제 그, 간, 그 간극을 한번 조명해보는 그런 강의를 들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비단 뭐 인문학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런 쪽으로 좀 약간 실무에 관련된 요리학교라든가 아니면 셰프를 꿈꾸는 젊은이들에게 이제 이 데이비드 원이, 에드, 아니, 에드워드 원이 굉장히 유명한 셰프죠. 우리나라에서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간 셰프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분을 섭외해서 갈 수만 있다면은 분명히 이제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유럽 여행을 다니면서 각 레스토랑을 직접 가서 견학을 하고 요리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저희는 이제 이거를 단순하게 여행으로 기획할 마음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순례 여행 아카데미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인 것도 사실은 단순하게 이제 여행으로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대학원 수업이죠. 이제 선생님과 제자들 간의 유대감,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그 여행 끝나고 나서도 이제 이 제자들을 좀 그 사람 제자들이 꿈을 이룰 수 있게 앞에서 이제 인도를 해주는 그 지도자의 역할을 저희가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이 유대감과 이제 이 교육 여행을 모토로 아카데미라는 이름을 붙이고 저희가 이제 그 젊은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제이의 인생을 원하시는 이제 은퇴자들에게 그 꿈을 더 확실하게 자기가 밟아 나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들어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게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그냥 집 하나 공유하면 이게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만 공유하면은 일단 사 인 가족 한 사백만 원만 가지고 엘에이 여행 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성지순례 공짜로 가시, 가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신자들 집에서 묵으면서 뭐 성지순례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그 미사를 드려보는 그런 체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제 발표는 오늘 여기까지였었고요. 페이지 안 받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매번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좀 죄송스럽긴 한데 혹시 지-, 궁금하신 거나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일단 외국인도 조합원이 되어야 교환이 가능한 거죠?
예.